안녕하세요. 예, 선한목자교회를 섬기고 지금 갈렙교회에 있는 심정 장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엄마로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또 그 불안하고 초조한 시간을 같이 겪어왔던 경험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도우심, 함께 하심, 예, 제가 겪었던 하나님을 전하는 시간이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우리 딸이 대학교 사 학년 때 교통사고로 어, 중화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을 해서 칠 개월간 중환자실을 드나들면서 생사의 기로에 있어서 정말 살 수 있을까 못 살까 하는 그런 절박한 가정 가운데 제가 그런 시간을 지났었거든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내한테 이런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을까? 수도 없는 반문이 내 안에 있었지만 죽음을 문턱에 놓고 있는 그 딸을 바라볼 적에 그때는 그것도 사치였던 것 같아요. 그냥 그때 제가 가장 많이 불렀던 찬송, 밤마다 불렀던 찬송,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구절만 제가 수도 없이 반복하며 정말 그 어렵고 힘들고 오늘을 살아갈지 내일을 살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할, 사랑하겠다는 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조차도 주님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딸이 워낙 심한 화상을 입고 피부가 없다가 보니까 거의 칠 개월간 눈을 뜨고 살았어요. 이십사 시간 눈을 감지 못하고 잠을 잘 적에는 안대를 올려놓고 자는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 시간을 견뎠던 건 그때는 참 잘 견뎠는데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지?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침마다 자고 일어나는 딸을 이렇게 안대를 들, 들고 이렇게 보면은 어, 얼굴에 있는 상처 때문에 눈에 진물이 가득 고여 있어요. 그 진물을 닦고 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눈을 마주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딸의 눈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그런 고백을 고름을 닦아주면서 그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고 정말 진통제 없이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어렵고 힘든 칠 개월 기간이었지만 그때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그때는 그렇게 선하고 인자하다고 제가 입술로 고백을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 요동치 않도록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자녀를 키우다 보면 정말 그 자녀의 현실의 모습 앞에서 좌절되고 낙심되고, 아니 내가 이렇게 해서 뭐하나 싶은 그런 낙심되는 순간이 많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하룻밤에도 이 딸하고 그냥 세상을 떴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그거는 순간에 번뜩이는 생각이었을 뿐이고, 살아있어서 감사한 거, 정말 이 딸을 다시 병실에 들어가면 딸을 볼 수 있다는 거, 그 하나만으로도 그 어렵고 힘든 시간을 겪어왔던 것 같아요. 어, 살다가 사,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 세상에 있는 엄마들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 그것은 하나님이 엄마에게 주신 자식을 향한 사랑, 담대함, 인내, 이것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중환자실에 있는 딸을 면회하러 들어가면은 정말 짧은 그 시간에 밥을 먹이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나올 적에 그 진통제로도 될 수 없는 그 고통에 이를 딱딱딱딱 부딪히고 있는 그 딸을 보면서도 눈빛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에게 하나님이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생기를 부어주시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는 그런 담대한 말을 전할 수 있었, 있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담대하고 강해서가 아니었어요. 중환자실 문을 열고 나오면 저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기절을 하고 수도 없는 반복이었지만 딸 앞에서 제 눈빛만 보는 딸을 보면서 제가 낙심할 수가 없었거든요. 엄마의 눈빛을 보면서 세상을 보는 것 같았고, 엄마의 눈빛을 통해서 내 상황이 어떤 건지, 내가 살아갈 수 있을 건지 없을 건지 그것을 보는 눈빛, 눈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딸 앞에서 낙심된 눈빛을 할 수가 있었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칠 개월을 지나면서 대학 졸업이 돌아오고 친구들은 대학 졸업식에서 졸업을 하고 그래도 학교 배려로 졸업장은 갖고 왔지만 우리 딸은 여전히 병원에 누워 있었고 여전히 피부에 얼굴은 덮지 못했고 눈은 감지 못했고 딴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 수가 없었지만 시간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그 딸을 볼 수 있어서 그 딸의 몸을 만질 수가 있어서 여기서 나와 같이 호흡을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이 견딜 수 있게 해주셨고 그 시간을 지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봤을 때 주님이 함께함으로 그 시간을 이겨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저녁에 이제 모든 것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그 자녀들의, 자녀의 그 낙심된 것과 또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여러 상황이 있지만 아이들의 어떤 상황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엄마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애들이 더 큰 좌절과 낙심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우리 딸이 그런 소리를 해요. 지금 보니까 엄마 너무 별로 뭐 그렇게 강하지도 못한데 그때 어떻게 그렇게 태연하게 지냈었냐고 그 소리를 해요. 그런데 오직 주님만 붙잡고 내가 이겨나갈 수 없는 상황, 내가 바라볼 수도 없는 상황, 그럴 때는 주님밖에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길을 찾았던 것 같고 그 길을 붙잡았던 것 같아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 어머니들 같이 붙잡고 오늘 정말 청소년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인생의 큰 지금 시간 앞에서 이것이 전부인 것 같은 이때에 여러분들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붙잡고 이 고비를 잘 넘어가고 기도하시면서 이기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졸업식에 가지도 못했고 그, 그렇게 했고 아무 소망이 없었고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현실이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 우리는 그 딸에게 어떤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냥 살아있는 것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했을 때 우리에게 아무 계획도 없고 뭘 해야 된다는 생각도 없었을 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고 사람을 붙여주셨고 그리고 유학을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남들은 유학했다 그러고 뭐 박사학위 받았다 이러면은 아 돈이 많아서 시켰나 보다 그렇게들 생각하시는데 뭐 공무원인 아버지 밑에서 그렇게 우리가 유학을 보낼 정도로 그렇게 넉넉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마음의 소망을 품었을 때 감사를, 감사로 이기고 나갔을 때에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유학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렵고 힘들었겠어요. 손가락이 정상이 아니고 다 여덟 손가락을 손마디를 다 자르고 짧은 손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얼굴에 이식을 하다가 보니까 입술이 많이 둔해져 있어서 그 빠르게 해 나가야 되는 영어가 오히려 학교 다닐 때보다가 더 발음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그래도 좌절하지 않게 해주셨고 그 고통의 시간을 이기게 해주신 하나님, 생각지도 못했던 유학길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고 그렇게 하시고 우리 딸이 이제 정말 대학 교수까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왔습니다. 어떻게 들으면은 제가 여러분들 앞에 정말 지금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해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아이가 정말 한자 한자 잘 보고 있을까, 잘 읽고 있을까 이랬는데 제가 박사 됐어요, 교수 됐어요 이렇게 자랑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만 그 시간 시간에 자랑이 아니라 그 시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그 아이들을, 우리 아이들을 다 붙잡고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하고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이 시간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저는 지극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격상 좀 많이 현실적이에요. 이렇게 무조건 하나님이 주셔, 하나님이 하셔 이렇게 하기보다는 뭔가 분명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그 고비를 고비를 넘어갈 적에마다 왜 이것이 내 안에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엄청난 쓰나미와 같은 것이 제게 덮치고 나서는 제 안에 왜가 없어졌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현실적으로 육하 원칙을 좀 따지기를 좋아하는데도 그것도 다 없어졌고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무엇을 하겠다고 하고 선과 후를 따지고 나갔을 적에 이루어지는 일보다 전폭적으로 주님 앞에 맡기고, 오늘 저녁에도 집으로 돌아오는 자녀들을 보고 엄마들이 가슴을 쓸어내리는 엄마가 있을 뿐, 있을 것이고, 정말 아니면은 정말 낙심되고 정말 어떻게 하나, 얘 앞날이 어떻게 될까, 정말 땅을 치고 싶고 막 울고 싶은 낙심되는 그런 엄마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 고르게도 고르게 다 잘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내 안에 하나님을 붙잡으시고 감사함으로 살아있음에 오늘 수업을 마치고 시험을 마치고 씩씩하게 그래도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자녀를 두신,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시간을 이기고 나갔을 적에 하나님이 그 자녀를 통해서, 그 엄마를 통해서 주신, 엄마를 통해서 주신 놀라운 축복이 그 자녀를 통해서 그 삶 가운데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지금도 어, 우리 딸이 이렇게 뭐 교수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많이 이제 육신이 그렇게 막 건강하지는 못하잖아요. 지금 이번에도 어제 그저께 저녁에 슬쩍이 제한테 와서 그래요. 엄마, 이번 겨울에 나 한번 수술 좀 한번 더 했으면 좋겠다고. 근데 너무나 많은 수술을 했었기 때문에 나는 그 수술 얘기만 들어도 정말 안 좋은데 한 번도 싫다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내보다가 훨씬 더 힘들 건데, 내보다 훨씬 그 수술을 하면서 겪어야 되는 고통을 나보다 훨씬 더 할 텐데 얼마나 불편하면 하려고 할까. 근데 이제 어, 화상은 피부가 이렇게 해 놓아도 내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되면 수축이 되고 돌아가요. 이제 손목이 이제 자꾸 이제 다시 이렇게 자꾸 그 피부가 가자고 하는 쪽으로 자꾸 돌아가니까 이렇게 땡, 이렇게 당겨놔도 또 돌아가고 이러니까 엄마 한번 했으면 좋겠어 이러는데, 한 번만 정말 하나님 정말 이제는 수술을 할, 안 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수도 없이 했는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수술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고 수술을 할 수 있는 의료진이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다시 저 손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또 쓰실 거니까 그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나와요. 감사가 덜컥덜컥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게 안 나와요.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으니까 그걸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다시 맡깁니다 했을 때에 수술을 또 한다고 했을 때에 마음의 불안, 그냥 낙심 이런 것이 또 물러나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시간을 그저께도 제가 겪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나갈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이 시간만이 인생의 다라는 마음을 버리시고 긴 인생 가운데 큰 점을 찍는 이 시간에 나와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시간을 이기고 겪어노라는 그런 기도를 하시면서 이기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하나님 귀하고 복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 자리에 내가 가서 같이 있고 싶어하는 하나님, 정말 엄마들의 이 귀한 마음, 부모들의 이 귀한 마음 하나님은 보시고 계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이고 아버지 주님만이 우리의 목자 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셨사오니 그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자녀, 부모에게도 기쁨이 될 수 있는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이 어렵고 이 힘든 고비를 주님 모든 부모들이 감사함으로 이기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살아있음에 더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좌절되고 낙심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며 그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오늘 이 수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부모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에게 일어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일을 미리 당겨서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되어지지 않는 일 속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을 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정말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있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귀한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하며 우리 어머니들이 끝까지 마무리함, 마, 기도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